스랄! 상대는 가로시.
님들 렉사르는 카운터 없어요?
돔해머를 위하여.
그 질문에 그 답변을 하려고 제가 나름 하스 방송 오래 했거든요? 저도 아직 못 찾았어요. 제가 지금 하스만 거의 2년 반 했는데 아직 못 찾았거든요. 찾으면 제가 그거 말씀드릴게요. 뭐 쪽지로 말씀드리든 아직 못 찾았어. 이거 상대 크툰 덱이면 이거 들어보면 안 돼? 볼 거 그랬나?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렉사르 카운터 리노흑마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리노로 체력 회복해서 될 문제가 아니야. 필드를 뺏기기 때문에. 번화로 잡고 어차피 이 다음 턴에 내가 용충을 써도 할 게 없네. 그럼 파정이랑 연계를 하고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가진.
타락자 괜찮아. 어차피 저게 사슬 쓸 거 아니었잖아. 돌발톱 한 번 더 나오고.
Yeah.
좋아. 이러면 실반하면 교환이 좀 내 쪽으로 유리하긴 하거든요?
Mama I S 태어날 때부터 이뻤지. 오똑한 코와 눈은 어쩜 그리 맑은지. 7살보다 미소를 지을 때 아침 햇살 눈부셔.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져 버려. 해가 바뀌어도 항상 소녀 같아. 행동 하나하나 귀여워. 그거 알아? 예뻐 멋져 사랑스러워. 아름다워. 세상 좋은 단어 비유해도 내게 나 아까워.
오늘 오버워치 했는데 왜 항상 내 뒤에 우리 팀은 없죠?
She got a superpower.
그건 너가 겐지를 했기 때문입니다.
갖고 있지 헐크보다 더 센 완전 강력 woman power.
아, 너가 한조를 했기 때문입니다.
TV에서도 가끔 나왔지. 세상에서 제일 강한 여자 Who that's my mama. 자랑하는 거 아니야 이거 명백한 사실. 누가 봐도 인정해. 자 잘들 봐봐. 맞지? 봤지? 우리 엄마야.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my love, my mommy.
둘.
모든 걸 포기하고
아니, 수비 겐지 할 수는 있어. 근데 보통 못 하더라고, 수비 겐지 하는 사람들.
내 키가 커갈수록 엄마 키는 작아져. 제까지 엄마 품속 이제 내가 꽉 넣어줄게. 시작이란 걸 알아. 지금 당장 비싼 시계 사줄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약속해 약속해 최고의 시간.
수비라고 무조건 수비용만 하는 게 아니니까.
약속해 약속해 또 물었지 나 미안할 필요 없어. 고마워 맘. 이번 주말에 뭐해? 우리 맥주 먹자.
아니, 공격 바스티온도 잘 쓰면 좋아. 근데 아직 못 봤어요, 잘 쓰는 사람. 그러니까 결론은 잘하면 돼. 잘하면 너가 공격 시메트라 해도 되니까.
죽을 때까지 내 편 아니 죽어서도 내 편 다음 생에서도 내 편 해준다고 약속해줘. 넌 다음 생 그 다음 생 그 다다음 생에도 엄마 따를 거야.
아, 키썸 노래 너무 좋아.
평생 ever ever forever.
같은 마음인 걸 나도 그렇단 걸 영원히 하나뿐인 You're my girl.
내 꿈 이제 보이기 시작해. 달리다 보니 엄마
아, 저 저번에 고생한다. 그 3겐지 비슷한 조합이었거든요. 그 개쓰레기 조합이어가지고 그때 저도 던졌거든요. 그때 제가 했던 게, 제가 힐러 했었는데, 여러분들 권총 메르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권총 메르시라고 들어보셨어요?
미안해. 뒤돌아보니 엄마 내 뒤에 서서 내가 넘어지지만 않기를 바래.
근데 킬 은메달 땄거든요?
매일 밤 기도해. 나를 위해서 애써주던 엄마 몰랐어.
근데 제가 킬 은메달 따가지고
무관심했던 내게는 웃으며 손 내밀어주는 내 고마워. 그 모습 잊지 않고 멈추게
그 딜이 금메달이 나오더라고, 메르시로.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제가 오죽했으면 딱총 메르시 했겠습니까? 그때 우리 팀이 오딜이었는데 정말로 위겐트하니 저는 드립인 줄 알았어요.
우리 집에 매일 남도 있었지.
안식을 선사.
어디냐고 여쭤보면 항상 양화대교.
범폭이요? 그러게요.
머리맡에 놓인 별사탕에 라면 땅에 새벽마다 퇴근하신 아버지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감독관 진짜 오바야. 아, 그래.
기억하네. 엄마 아빠 또 누나 나는 막둥이 귀염둥이 그날의 나 기억하네 기억하네. Yeah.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내게 안식을 선사.
잡자?
행복하자.
잡고, 이 다음에 요그사론, 요꿈 하죠, 요꿈.
그래 내가 돈을 보내 돈을 다 버네 엄마 빼고 했었는데 우리 엄마 아빠 또
살지, 당연히. 보이시죠? 응, 우리 사론이야.
어디냐고 물어보는 말에 양화대교 양화대교 엄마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응, 방어도. 좋아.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그래 그래 아무것도 몰랐네.
이거 지금 굳이 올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 대 치고, 올리고, 하자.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가진다.
돌발톱 안 칠게요. 이거 또 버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황천이 휩쓸. 나나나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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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거짓말. 끝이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오빠. <clears throat>
생명의 어머니를 위해.
타요 상견례까지야 여자친구가 바람핀 거 오늘 알았다. 한 번만 봐달라는데 어떡하냐. 일단 상견례에서 자 구라. 상견례에서 구라.
알았어.
그리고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그럴 제목이 아니야.
상견례까지 한 여자친구가 바람핀 걸 알았는데 내 방송에서 하소연을 하고 있다. <laughs> 저거 그냥 구라예요, 구라. 어디 네이트 판 누가 퍼온 거 보고 온 거 같은데. <clears throat> 인증 가능하다고? 인증을 오케이. 셋이 같이 손잡고 사진 찍을 거야?
무슨 문제 있나요?
명예를 위해.
그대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요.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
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죠?
그런 의미가 있죠.
<clears throat> 고마.
떠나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너희들 세상 참 힘들게 살았구나. 주변에 믿을 사람이 없나? 우리 타빡이들 주변에 친구 없거든요? 그러지 마세요.